안녕하세요, 최스타입니다. 지난번 영입했던 락블레니입니다. 이 녀석은 지금 일주일 내내 이런 모습인데요. 괴롭힘을 너무 당해서 얼어 있습니다. 토미니탱이 지가 당했던 신고식을 그대로 전수해주고 있습니다. 락블레니는 완전 쭈구리가 돼서 얻어 터지고 있어요. 얼른 돌틈에 들어가서 좀 숨어줬으면 좋겠는데 수면만 바라보는 게 불안불안합니다.
노란색 물고기 어딨어?
노란색 물고기는 여기 어디 숨어 있나봐, 혁진아.
쉬고 있나봐.
저기 바위 밑에서 어디 숨어서 쉬고 있나봐, 혁진아.
왜?
응?
숨어 있냐?
혁진이 생일 선물이야. 혁진이 오늘 생일이지?
네. 여기도 뭐 들었어?
응? 거기는 생일 케이크 빵이야.
생일 케이크 빵!
<laughs> 영재 왜 그래? 영재야 왜 그래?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왜? 저거 만지고 싶어?
아이고.
사랑하는 혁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영재 호 해야지. 박수 하는 거야. 박수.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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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혁진이 생일 소원을 빌었어?
아니요.
혁진이 소원이 뭐야?
찐이 장난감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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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혁진이 장난감 가득가득 많은데?
가득 더 가득 가득 더 가득. 이거 먹으면 안 돼.
야.
아니 영재야, 혁진아. 어. 응, 아니. 응. 영재 먹으면 안 되는데, 그치?
가방 여기 안에 넣어. 엄마.
네.
생일 축하합니다. 뭐예요?
자, 이쪽으로 한 명씩 들어가 주세요. 한 명씩 천천히 들어가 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주세요.
더 하게 내버려 둬봐.
여기 가보자, 혁진아.
흰동가위 엄청 많아.
흰동가리?
응, 원노. 이모의 흰동가위하고 불러.
아, 그랬어?
응.
아니야?
얘 숨어 있는 애 아니야?
맞았어. 집에 숨어 있었지?
아,
숨어 있어, 어항에.
그렇구나. 어, 미안해, 고마워.
이렇게 있다.
작은 흰 동가리야? 자기야, 저렇게 큰 애들은 얼마야?
얘네들은 얼마야?
이거 옐로탱 맞아?
이게 네모통 맞아?
어.
이것도 어려워, 키우기?
예?
이게 제일 어려워. 하나에 한 20만원 할걸?
탈락.
혁진아, 탈락이래.
말미잘로.
말미잘 자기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
큰 어항에 애들은 집이 없.
보호하고 그루퍼잖아.
이 보고도 왜 가시가 나지 않아?
지금은 화가 안 나서 가시가 안 나고 있는 거야. 화가 나면 가시가 이렇게 뿅뿅뿅 하고 나올 거야. 어, 가봐. 무서워? 뭐처럼 생겼어?
문어알.
문어 알처럼 생겼어? 그렇구나.
문어는 없어?
문어는 없다니까? 문어랑 오징어는 없어.
왜요?
문어랑 오징어는 더 차가운 물에 있는 거야.
어항을 보고 아니 가자.
응?
가자.
가자고? 왜?
나 그냥 너무 아까 보고
별로 재미가 없어? 왜?
보고.
왜 이제 별로 이제 물고기 보는 재미가 없어?
어.
어, 알았어. 혹시 보고가 무서워서 그래?
아빠!
혁진아, 봐봐. 노란색 물고기가 다시 나타났어.
와, 우와, 정말 귀엽다. 아빠!
응?
아빠, 얘! 얘 말하는 거야.
보라색, 노란색?
응, 진짜 빨리 얘.
걔는 아빠가 섹시백이라고 했잖아.
네?
도티백이야, 도티백.
도티빵?
도티,
도티백이냐? 도티백이잖아.
망둥어는 락블린이라고 했잖아.
야, 도티.
근데 노란색 물고기 봐봐, 여기.
여기 오늘 혁진이랑 아빠랑 같이 데리고 왔던 노란색 물고기잖아.
응. 응.
근데 또 여기 엔젤이가 또 공격하고 있지?
이게 엔젤이야? 검은색이랑 노란색?
맞았어. 걔가 엔젤인데 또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지?
얘야? 응.
우와, 봐봐.
공격하네. 왜 이 물고기는 왜 작아?
왜 작아?
응.
제일 큰 놈 데리고 왔잖아.
그래도 작잖아.
얘 이름은 옐로우 미믹탱이야.
응. 그런데 입은 작은데?
그러니까 미믹탱이야. 봐봐, 옐로우 미믹탱이 지금 방황하고 있지?
응. 그런데 얘는 입이 청소기처럼 됐는데요?
그래?
네.
그러면 다 빨아먹어 버리겠다.
네. 행성도요. 행성.
응?
행성.
행성을 빨아먹어 버린다고?
네. 지나가다가 그냥 빨아먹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말미잘을 이제 해볼까?
네, 좋아요. 이 여기 작은 어항이 니모도 이만큼 컸어요.
그래? 이렇게 많이 컸지?
우와. 왜요?
어디 보자. 니모들이 와 많이 컸지?
응.
여기 니모는 여기 말미잘 집이 있지?
응.
근데 여기 큰 어항에는 말미잘 집이 없잖아.
응?
그래서 말미잘 집을 만들어주자.
말미잘지?
응. 혁진이 장난감에서 찾아보자. 요만한 통이 있어야 돼.
왜 요만한 통이요?
응.
혁진아, 이제 이거 계란찜 그만 먹을 거지?
여기 있네.
이걸로 해줄까?
응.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네.
혁진이 노란색으로 해줄까요? 핑크색으로 해줄까요? 핑크색으로 해줄까?
응.
근데 말미잘 집이 떠버린다.
왜?
이거 봐봐, 둥둥 떠버리잖아.
아?
그러면 안 되겠지?
응.
아, 이거는 조금 이따 하자. 이제 밖으로 나와주세요. 영재도 이제 저쪽으로 가주세요. 저쪽으로 영재도 이제 가주세요. 영재 이제 안녕. 가자.
혁진아, 여기 말미잘이 여기 붙었어.
어디?
혁진이가 골라준 집에 여기 말미잘이 생겼지?
미자 어디 있어? 누가 했어?
응, 아빠가 여기 말미잘 집을 넣어줬어.
아, 이거 내가 할 거야. 아니, 내가 할 건데. 아, 신이가 여기 집을 할 건데, 신이가. 아, 이거 늦게 와서 그런 거야?
아니야, 혁진이가 핑크색 집을 골라줬잖아, 아빠한테.
아니, 나 그냥 말미잘 집 빼봐.
응?
빼봐, 말미잘 집. 아니, 빼갖고 내가 다시 할 거야.
아니야, 말미잘이 이제 저기 붙어 있으니까 니모야 이제 저기서 코해라 라고 혁진이가 얘기해줘.
옐로탱이랑 얘.
이제 혁진이도 이제 코하자. 이제 코하러 갑시다. 다들 코하러 갑시다.
그러니까 그러고.
안 돼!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아, 이거 이런.